네, 안녕하세요. Hoho Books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 원래는 유튜브 라이브를 잠깐 해볼까 하다가 오늘 또 갑자기 말씀드린 거기도 하고, 그리고 한번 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저랑 같이 정리해 보시는 것도 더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간단한 뉴스 article을 저희가 준비를 해서요. 이 부분 같이 어떤 식으로 이렇게 summary를 할 수 있는지 그 부분 먼저 보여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일단 한번 해보시고 그다음에 시간 맞춰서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질문도 하시고 뭐 summary 하신 부분을 제출하시면 그 부분을 가지고 제가 라이브로 코멘트 해드리고 이렇게 하고 또 그 상태에서 또 질문을 하시고 이렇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일단 녹음을 아까 채방에서 말씀드린 대로 카카오방에서 말씀드린 대로 제가 녹음을 먼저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사 자체가 길지 않아요. 짧아요. 제가 일단 이 기사 자체는 링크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summary를 요약을 하는 부분을 지금 같이 더해서 한번 해보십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게 저희가 준비하는 paragraph를 가지고 이제 필사도 한번 해보시고 그걸 분석을 하셔서 다시 한번 써보시고 하시는 그런 작업을 하시는데 그것도 그것이지만 요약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좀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된 게, 문장을 작성을 하신 점점 이렇게 같이 해오신 분들 점점 좀 잘하고 계세요. 되게 많이 뭐랄까 향상이 되셨는데 많이 이렇게 보이는 뭐랄까 좀 개선할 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문장을 똑같은 말을 바꿔서 반복해서 다시 한번 쓴다든지, 왜냐하면 자신이 한 말에 대해서 상대방한테 더 확실하게 전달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들이 조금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문장을 많이 작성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검토를 통해서 이렇게 솎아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거는 영어식의 글쓰기, 그리고 영어로 글쓰기, 그리고 한글로 글쓰기 할 때도, 우리말로 글쓰기 할 때도 많은 사람들이, 많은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얼마나 글의 내용이 간결한가, 그 부분에 대해서, 간결성에 대해서 많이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거든요. 그 부분을 간과를 하다 보면 글 자체가 굉장히 어수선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필요한 말만 이렇게 남겨두었는지, 최대한 불필요한 말을 다 솎아냈는지, 불필요하게 반복되지는 않는지, 그런 부분을 다시 한번 대부분 그 기사 같은 부분들은 필요한 정보들이 좀 과하게 많이 들어가 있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간략하게 요약을 하시면서 그러면서 본인의 글쓰기 자체를 향상시킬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렇게 요약을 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어쩔 수 없이라는 말은 그렇지만요. 기사를 또 많이 접하고 읽고 이렇게 글을 읽게 되기 때문에 그렇게 요약하는 과정 정말 많이 중요합니다. 요약하는 것, 그리고 다시 쓰기, 그리고 어떤 것에 대한 감상문, 그리고 지금 이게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내용들이거든요. 감상문이라든지 아니면 자신이 본 영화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감상문이 또 그런 게 될 수가 있잖아요. 지금 뭐 상대방한테 그것에 대해서 전달한다든지 그거는 그 말로 전달할 때는 그런 식으로 말로 전달하는 게 될 거고, 그걸 다시 한번 쓸 때는 본인이 읽은 내용에 대해서 그 내용을 재구성해서 다시 한번 뭐 줄거리를 쓴다든지 이런 식으로 감상문도 그런 부분에 들어갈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우리가 감상문 흔히 우리가 리뷰라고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리뷰 쓰기 이런 식으로 좀 약간 활동을 좀 더 넓혀서 확장을 해서 좀 재미도 있으시고, 그러면서 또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그 작문하신 내용을 지금 좀 몇 달째 보아오고 있는데 그런 부분이 많이 이렇게 필요하실 것 같아서 이런 좀 실전적인 그런 활동들을 조금 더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한번 그 작문 하시고요. 작문도 하시고 저희 그 문단도 읽으시지만 이렇게 선택적으로 이렇게 그 요약하는 활동을 한번 해보시면 그 부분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일단은 이렇게 어떻게 하시면 좋을지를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동영상을 만들었고요. 네, 일단 너무 길어지니까 최대한 간단하게, 저도 이게 문제예요. 제가 지금 간결성을 말씀을 드리면서 저도 되게 문장도 그렇고 말할 때도 그렇고, 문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앉아서 다시 한번 고치고 할 수가 있으니까 다시 한번 검토를 하는 과정을 통해서 솎아내고 그 부분을 간단하게 줄이려고 많이 노력을 하게 되는데요. 그게 아니고 그냥 말로 할 때는 제가 이미 말로 해버렸으니까 그걸 주워 담을 수가 없잖아요. 다시 이렇게 그 편집을 할 수가 없잖아요. 지금 이렇게 그냥 얘기를 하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할 때는 저도 모르게 이렇게 만연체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그런 부분 굉장히 지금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지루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간결하게 할 수 있도록, 간단하게 할 수 있도록 그런 부분을 말로 하실 때는 뭐 어쩔 수 없지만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대화를 나눈다 이렇게 할 때는 그 대화 내용 자체에서는 간결성을 유지를 하려면 그런 부분에서 좀 뭐 이렇게 머릿속으로 구상을 한 다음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면 이렇게 말로 밖으로 나올 때는 그런 부분이 조금 정리가 안 될 수도 있는데 그것도 습관도 있고요. 그런데 글이라고 하면 우리가 충분히 검토의 과정을 거칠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검토를 그 속간에서 간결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과정들이 필요합니다. 그 과정을 연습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요약하시는 연습을 하실 거예요. 일단은 지금 이 글 자체가 길지가 않아요. 여기는 제가 지금 이거 그 리딩 모드라고 하나? 무슨 모드라고 하죠? 어쨌든 그 글 텍스트만 보이게끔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캡처를 받았는데요. 글 자체가 굉장히 짧아요. 여기서는 일단은 여기 부분은 파일 4로 해서 여기는 사진에 대한 설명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여기는 무시하셔도 좋고요. 첫 번째 문단, 두 번째 문단, 세 번째 문단, 네 번째 문단, 다섯 번째 문단, 다섯 개의 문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을 어떻게 줄여서 쓸 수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실게요. 제가 이 부분을 일단 지우겠습니다. 네, 어떻게 지운대요. <laughs> 네, 어떻게 간결하게 만들 수 있을지, 어떻게 축약을 할 수 있을지, 어떻게 요약을 할 수 있을지 한번 summary를 해보실 겁니다. 자, 일단은 내용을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스포티파이라고 하는 게 많이 아시겠지만 그 스트리밍을 하는 서비스잖아요. 그래서 이 스포티파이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요. 잠깐만요. 색깔을 다른 걸로 골라서 할게요. 네, 노란색으로 하겠습니다. 나중에 적을 때 제가 하얀색을 골라야 될 것 같아서 노란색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색깔 다른색으로. 네, 일단 중요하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을 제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Spotify has made playlists and a podcast for dogs.
To listen to in their owner's absence after finding. 자, 여기서 일단 얘네가 만들었대요. 그래서 made podcast, playlist and a podcast for dogs. 그래서 그 for dogs까지가 일단은 중요한 부분일 것 같으니까 체크를 한번 했고요. To listen to in their owner's absence, in their owner's absence. 그 주인이 없을 때 들어야 되겠죠. And finding that after finding that nearly 74% of UK pet owners play music for their animals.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읽어보시면 여기에서 팟캐스트 시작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뭔가 이렇게 퍼센티지가 나오잖아요. 몇 퍼센트인지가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survey에 대한 내용입니다. 두 번째 문단 보시면 그 스포티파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The Swedish Audio Streaming Business Company. 저희도 이거 얘기를 했는데 business company 좀 되게 이상하게 들리거든요. 그래서 거듭 <laughs> 말씀드리지만 기사들이 좀 약간 이상하게 쓰여져 있는 부분들이 많아서 네, 그 부분은 좀 제가 나올 때마다 말씀을 드리기는 하는데 기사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때마다 말씀을 드리고는 하는데 네, 어쨌든 이거는 스포티파이에 대한 다시 한번 설명을 하는 거죠. And it has launched a podcast. 자, 똑같은 말이 반복되잖아요. 지금 has made playlist and a podcast for dogs 이렇게 했는데 그 다음 문장에서 다시 한번, 다음 문단에서 다시 한번 그 얘기를 해줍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summary를 하실 때는 네, summary를 하실 때는요. 지금 불필요한 부분은 줄여야 되겠죠. 그러니까 1번 문단하고 2번 문단은 합쳐지는 부분이 많을 거예요. 네, and said it has launched a podcast. 아까 팟캐스트에 대한 얘기를 했으니까요. Featuring, 자, 팟캐스트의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Soothing music, dog directed praise, 칭찬 막 해주고요. 그리고 stories, 이야기 <laughs> 들려주고요. And messages of affirmation and reassurance. 잘했어. 막 이런 말들, <laughs> 이렇게 막 칭찬해주는 말들, 이런 말들을 해주는 내용을 담은 팟캐스트를 이렇게 시작을 했대요. launch했대요. 자, 그러면 이 뒤에 있는 부분은 narrated by actors, 이 부분은 솔직히 들어가도 되고 들어가지 않아도 되고 별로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체크 안 했습니다. To alleviate stress. 자, 여기서는 이 부분은 이유를, launch한 이유를 왜 이런 팟캐스트를 한지는 들어가 주는 게 좋겠죠. To alleviate stress for dogs who are home alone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도 home alone, 집에 혼자 있는 강아지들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1번하고 2번에는 그 얘기가 이렇게 뭉쳐서 나눠질 수가, 한 문장으로 엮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 문장이요. Meanwhile, playlist. 자, 여기 또 playlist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까도 우리 맨 처음에 playlist에 대한 이야기를 했잖아요. Meanwhile, playlists aimed at pets offer tracks selected by algorithms to match pet characteristics such as energetic or slow. 네, 여기 또 좀 약간 그렇기는 한데 좀 글이 이상하게 약간 이상하게 쓰여져 있기는 한데 일단은 그렇게 보시겠습니다. 일단 pet characteristics. 자, 이거의 그 애완동물들의 특성에 맞춘 그런 알고리즘에 의해서 선택된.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 playlist에 대한 그리고 팟캐스트에 대한 그런 좀 정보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1, 2, 3번에서는 그러니까 뽑아서 한 덩어리로 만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아까 제가 여기 survey에 대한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survey는 다른 색으로 잠깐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네, 분홍색으로 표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survey는 지금 after finding that nearly 74% of UK pet owners, 자, 얘네 그 74%, 거의 74%가 되는 사람들이 play music for their animals 이렇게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자, 그러면 이 글을 재구성한다라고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전체적으로 팟캐스트와 팟캐스트에 대한 소개, 팟캐스트 시작했는데 팟캐스트 내용은 이거다. 그리고 스포티파이는 이런 회사다라는 부분이 노란색으로, 그리고 지금 핑크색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은 found in a survey. 자, survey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survey 내용 자체는 지금 4번하고 5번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보시면요. That in a survey that one in four pet owners, one in four pet owners 하니까 4분의 1이니까 25%, a quarter, 여기에 나와 있는 이거랑 똑같네요. 그쵸? 어쨌든 play music for their pets to listen to for company. 자, for company 아까도 혼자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여기는 다시 한번 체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이렇게 한번 체크하고 하고 정리 한번 해볼게요. When they are away from home, when they are away from home. 자, 여기 아까 우리 아까 home alone 그 고양이 <laughs> 전 네, 고양이 키우다 보니까 고양이가 입에 붙어서 네, 강아지 그 강아지들이 혼자 남아있을 때 아까 home alone 이렇게 여기 하는 내용하고 겹치잖아요. 그리고 when their 주인들이 away from 집에서 없을 때, 집에서 다른 데 가 있을 때라고 하는 말을 이렇게 다시 한번 했고요. 그리고 숫자들을 던집니다. 42% of owners saying their pets have a favorite type of music. 네, 그래서 이런 네, 지금 42%는 a favorite type of music. 자기네들의 애완동물들이 가장 좋아하는 류의 음악이 있대요. 네, 그렇게 생각을 한대요. 그리고 quarter of pet owners. 자, 아까 one in four랑 뭐 똑같겠죠? 네, 제가 산수를 잘 못하지만 어쨌든 맞는 것 같습니다. One in four pet owners said. 자, 여기도 다 survey니까요. They have even seen their pets dancing to music. 이것까지 목격을 했다. 자, 여기서는 너무 자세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 survey 부분은요. 그래서 지금 내용을 보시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스포티파이라는 회사에 대한 소개, 그리고 이 회사가 지금 팟캐스트 그리고 플레이리스트를 시작을 했다. 여기서 스트리밍하는 회사니까 스트리밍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회사다 보니까 이 회사에서 지금 제공한 내용 같은 부분, 어떤 내용인지를 설명을 하는 부분이 노란색으로 하나 한 부분을 메꿀 수 있을 것 같고요. 나머지는 이런 류의 survey가 있었다라고 이렇게 정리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네, 그럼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묶어볼게요. 스포티파이라는 회사는 이런 식으로 여기랑 연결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스포티파이. 네, 제가 잠깐 멈춰놓고 음성을 멈춰놓고 녹음하는 걸 멈춰놓고 일단은 아까 살펴본 그 다섯 개의 문단, 뭐 맨 마지막 문단 같은 경우에는 한 문장이기 때문에 지금 4번 문단 혹은 4번 문장하고 하나로 합쳐줘도 되겠지만요. 그래서 어쨌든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서 써보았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첫 번째 문단에서는 그 스포티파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설명한 부분, 이 회사가 a Swedish audio streaming company 라고 설명을 하고요. 그 회사가 무엇을 했는지에 대한 그 플레이리스트하고 팟캐스트를 시작했다라는 부분을 첫 번째 문단에다가 집어넣었고요. 두 번째 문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까 그 팟캐스트에는 이런 내용이 담겨 있고 플레이리스트는 이렇게 선택됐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잖아요. 그 부분을 하나로 합쳐줘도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두 번째 문단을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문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까 우리 전체적으로 이 회사 스포티파이라는 회사에 대한 설명, 그리고 회사가 어떤 서비스를 시작을 했는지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를 했고, 거기에다가 이 회사가 그러한 서비스를 시작하게 된 바탕이 된 그 survey에 대한 이야기도 담겨져 있습니다. 뭐 74%, 42%, 뭐 quarter, 그리고 1 in 4 이런 식으로 해서 구체적인 숫자와 함께 나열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지금 두 개의 문단으로 쪼개서 썼습니다. 그래서 뭔가 숫자가 담겨져 있는 부분은 summary 할 때도 그런 부분은 완전히 다 생략을 할 수는 없는 부분이거든요. 중요한 정보가 담겨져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지금 중요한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이 이름이라든지 아니면 뭐를 시작을 했다 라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 중요하죠. 그리고 그 플레이리스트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어떤 것을 제공을 하는지, 그리고 팟캐스트는 이렇게 어떤 내용을 또 담고 있는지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그 중요한 부분은 빠뜨리면, 간과하시면 안 되고요. 우리가 summary 하실 때는 주의하실 부분이 그것입니다. 항상 필요한 부분은 꼭 남겨줘야 되고요. 제가 이렇게 나열한 부분도 지금 이 기사를 쓴 사람들이 어떤 내용이 팟캐스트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는지, 그리고 플레이리스트는 어떤 식으로 선정이 되는지 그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기사의 어떤 중요한 하나의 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생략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암만 summary를 하신다고 하셔도 그런 부분은 완전히 생략하실 수는 없어요. 뭐 물론 이렇게 여기서 뭐 soothing music, 그리고 또 directed praise, 그리고 stories, 그리고 messages of 뭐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soothing music and 한 다음에 뭐 messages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완전히 더 줄일 수도 있잖아요. praise 같은 경우 혹은 messages가 전부 다 하나의 덩어리로 이렇게 만약에 한 번 더 줄인다고 한다면 그런 식으로 더 줄일 수는 있을 것 같지만 뭐 여기서는 일단 기사 내용에서 그런 부분들을 전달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가감하지 않고 그냥 쭉 나란히 이렇게 적어 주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survey에 대한 내용 같은 경우에는 구체적인 숫자가 나왔기 때문에 구체적인 숫자가 그 글을 쓴, 이 기사를 쓴 사람이 그 숫자들을 집어넣어 주어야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신뢰가 생길 수가 있겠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다라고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숫자가 들어가 있는 부분은 전부 다 생략하지 않고 숫자에 대한 부분은 다시 한번 정리해서 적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3번 문단하고 4번 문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숫자가 담겨져 있는 그 survey 내용을 그대로 남겨주어서 어떤 그냥 아무렇게나 이런 서비스를 시작한 것이 아니고 뭔가 공신력 있는 그런 survey를 통해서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애완동물들한테 음악을 이미 들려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서비스를 시작했다라고 하는 부분까지 정리를 하면서 이렇게 물론 간단한 글이기는 하지만요. 이렇게 담겨져 있는 글을 다시 한번 풀어서 한번 정리를 해보심으로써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스킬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번 요약을 해보는 것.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의 문장을 한번 줄여서 써보심으로써 어떤 식으로 그 내가 실제로 문장을, 내 문장을 어떤 식으로 이렇게 쪼개고 편집해서 상대방한테 더 편하게 보이도록 이렇게 구성이 더 자연스럽게 구성이 좀 이렇게 잘 짜여져 있어서 상대방한테 더 잘 이렇게 전달될 수 있도록 우리가 제가 피드백을 드릴 때 많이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기도 하지만요. 글을 쓴다는 것 그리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전부 다 그 상대방한테 이야기를 듣는 상대방 혹은 글을 읽는 독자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상대방한테 어떻게 잘 전달되느냐가 중요한 부분이라서요. 그런 부분을 간과하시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상대방한테 어떻게 보일 것인지 이 부분에서 상대방한테 얼마나 잘 전달이 되고 잘 이해가 될 것인지를 항상 염두에 두시면서 우리가 검토를 하실 때 그런 식으로 한번 다시 한번 내 글을 한번 분석해보고 다시 한번 내 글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쪼개보시고 하는 연습을 우리가 summary를 통해서 우리가 요약을 하시는 것을 통해서 요약은 굉장히 많이 이렇게 강조되는 도움이 되는 것으로 강조되는 그런 글쓰기 연습의 어떤 방법입니다. 필사하시고요, 요약하시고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우리가 많이 글쓰기 스킬을 다른 사람의 글을 한번 분석해보고 다른 사람이 한 거를 어떻게 평가를 하면서 본인의 것으로 만들어 보시는, 본인이 나라면 이렇게 썼겠다라는 식으로 다시 한번 요약을 해보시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글쓰기 스킬이 향상이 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제가 이 문단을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올려드릴 테니까 이 문단으로 한번 해보시고 중간에 좀 짧은 문단을 한번 잡을 수 있으면 그 짧은 문단을 한번 잡아서 올려 그 기사도 한번 드릴게요. 혹은 저희 paragraph로도 제가 한번 읽어보고 그 책에 드린 부분에서 하실 수 있으면 그런 부분들로 또 하실 수 있도록 추가로 이렇게 지시사항을 드릴 테니까요. 일단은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렇게 요약을 했지만 어떤 식으로 글을 편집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영화를 편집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영화를 잔뜩 이렇게 쓰잖아요. 영화를 잔뜩, 영화를 일단은 그 screenplay를 쓰고 각본을 쓰고 그 다음에 영화를 이제 씬별로 이렇게 각각 찍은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할 일이 편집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어떤 식으로 편집하느냐, 어떻게 짜 붙여서 어떤 불필요한 부분은 과감하게 열심히 찍었지만 이렇게 그 부분 없애버리고 이런 식으로 좋은 영화가 되려면 그 과정이 정말 많이 중요하니까 우리가 남의 글을 요약을 해보는, 남의 글을 한번 summary를 해보는 과정을 통해서 그런 부분을 연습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런 부분 남겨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summary를 했고요. 같은 글을 한번 읽어보시고 이렇게 본인이 생각하시는 부분에서 이렇게 summary를 한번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셔서 그 부분 반영을 하셔서 이렇게 한번 summary를 하셔서 그 부분 또 공유해 주실 부분은 같이 공유를 한번 해보시고, 네, 그리고 제가 추가로 한번 기사를 드려야 되면 기사를 한번 드리겠는데 제가 이거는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시면 많은 연습이 될 것 같아요. 너무 자주 하셔도 또 이렇게 피곤하니까요. <laughs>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는 이번 주의 문단을 가지고 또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summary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드릴게요. 네, 나머지는 추가로 제가 또 저희 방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도 이렇게 길게 만연체로 말하는 버릇을 좀 없애야 되는데 간결하게 할 말만 딱 하는 그런 연습을 해야 되는데 아직 멀었습니다. <laughs> 네, 어쨌든 summary 한번 해보시고요. 나머지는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지시사항을 하셔야 될 내용, 지시사항이라고 하면 좀 그렇네요. 네, 하셔야 될 내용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Hoho Books였습니다.